중국 베이징 중심부 장안가에 탱크가 등장했습니다. 중국군 출신 인사들은 이 병력 이동이 단순한 훈련이 아닌 시진핑 주석에 대한 압박성 군사행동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베이다이허 회의와 사중전회를 앞둔 민감한 시점에 중국 권력의 중심에서 감지된 이례적인 움직임. 시진핑 체제의 균열설에 다시 불이 붙고 있습니다. 마이클 플린 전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은 중국에서 명백한 권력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고 주장하며 장유샤, 딩쉐샹, 천지닝 세 사람을 차기 권력 구도의 핵심 인물로 지목했습니다. 장유샤는 현재 중앙군사위 부주석으로 실질적인 군권 장악자로 평가받고 있고, 딩쉐샹은 당내 서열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는 정치국 상무위원, 천지닝은 상하이시 당서기로 행정 경험을 두루 갖춘 인물입니다. 이들이 군당정 권력을 나눠 맡는 삼 인 분권 체제로 중국 권력을 재편할 수 있다는 주장이죠. 다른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시진핑 체제에서 배제됐던 공산주의 청년단 계열의 복귀설입니다. 이 구도에선 왕양이 당 총서기, 후춘화가 국무원 총리, 장유샤는 군사위 주석을 맡게 됩니다. 왕양은 온건 개혁 성향으로 알려져 있으며 후춘화는 후진타오의 후계자로 거론됐던 인물입니다. 둘 다 후진타오, 원자바오 등 원로 그룹의 지지를 받고 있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실각설이나 후계구도 보도에 대해 과장되었거나 신빙성이 낮다는 반론도 나옵니다. 중국 당국은 별다른 반응을 내놓지 않았지만 시진핑은 여전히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며 국정 운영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장유샤나 딩쉐샹 등 핵심 인사들도 시진핑 체제 내부에서 성장해온 인물이라는 점에서 내부 조정일 뿐 체제 전환은 아니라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지금 중국은 겉으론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복잡한 권력 셈법이 오가는 중입니다. 곧 열리는 베이다이허 회의, 그리고 사중전회는 중국 권력 구도의 방향을 가늠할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인사 개편과 군부 재편이 어떤 방향으로 흐를지, 시진핑의 권력이 공고히 재확인될지, 아니면 새로운 시대가 열릴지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